구독자와 시청자 여러분, 오늘 노루모이센이 어, 충북 단양을 찾아왔는데요. 오늘 단양 쪽에서 촬영을 하기 위해서 아침 일찍 이렇게 출발을 해서 단양을 도착을 했네요. 이곳에서 간단하게 아침 식사를 하고 오늘 촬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아침 식사를 요 남한강 쏘가리 올갱이라고 되어 있네요. 여기가 아침 여섯 시부터 식사가 가능하다고 해서 이곳에 찾아왔습니다. 이곳에서 아침 식사를 간단하게 하고 오늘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노루모이센 어, 조감독과 함께 이렇게 남한강 올갱이 식당을 찾았는데요. 지금 올갱이를 아침에 이렇게 주문을 해서 색상이 아주 좋은데요. 음,
올갱이가 많다.
올갱이가 올갱이 들어가 있고, 보니까는 어, 미나리, 뭐 각종 이런 나물이 들어가 있나 본데요. 이 아욱입니까? 음, 아욱과 이렇게 여러 가지 들어갔는데요. 맛을 한번 보시죠.
음, 어우, 나봐요, 뭐. <laughs> 안 보여.
<laughs> 마스크 <laughs> 마스크에 그냥 안경 쓰게 오늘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준비해서 오느라고 고생 많았어.
마스크 빼고. 음, 아우, 습기가 그냥 꽉 찼어.
음, 자, 우리가 올갱이를 상당히 좋아하는데요.
내가 한번 먼저 먹어볼까?
음, 올갱이가
국물 먼저. 음, 음,
제천서 먹는 거나 또 서울서 먹는 거나 어떻습니까? 맛이, 맛이 괜찮아요?
맛있다. 음, 국물 말이 진, 맛이 진국이야.
음, 맛이 신기해요.
음,
자, 노루무이센도 한번 먹어보도록 할까요?
어때요?
아, 맛은 깔끔합니다. 아주 텁텁하지 않고 아침에 먹기는 상당히 좋네요. 자, 노루무이센 그래서 아침을 먹고 오늘 일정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맛있게 드세요. 점심은 이제 저 영춘에 가서 아마 먹어야 될 것 같은데요.
음, 영춘 가면 또 어떤 맛있는 게 기다리고 있을까?
그럴게요. 음, 자,
음, 당신도 먹어봐요.
자, 이제 아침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구독자와 시청자 여러분들 아침 지금 드셨는지 모르겠는데 너무 일르죠, 지금 우리 구독자와 시청자분들이 드시기는. 그래서 오늘 음, 올갱이국으로 아침을 먹고 오늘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술 드신 우리 구독자나 시청자분들께서 해장국으로 아주 적격이겠네요. 아주 맛이 깔끔하네요.
이곳에 올갱이 해장국이 유명하잖아.
음, 아,
음, 뜨거워요. 괜찮아.
아유, 한 그릇을 그것들이 다 먹었습니다. 아주 시원하게 좋네요, 아침에. 그 해장으로는 아주 그만인 것 같습니다. 아침에 먹기는 아주 부담 없네요. 자, 오늘 아침 식사 어, 맛있게 먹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사장님, 오늘 아침 아주 올갱이 해장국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네, 근데 여기 식당에 와서 보니까는 패러글라이딩하고 유람선이 이제 예, 할인을 해주신다고 하는데, 요 주변 식당에서는 다 할인이 되나요?
네, 네. 네네. 예, 그렇습니다.
아니면 여기만 되는 겁니까?
아닙니다. 저희만요.
아, 여, 여기만?
예, 저희만.
어, 남한강 쏘가리 올갱이 해장국 집에서만 되네요.
예. 예, 예. 예. 저희, 제가 이제 단양 사람이니까 오시는 손님들을 위해서 뭔가 도움을 드리겠다 생각해서, 어, 제가 제 혼자만, 어, 아, 또 이제 저, 이, 에, 유람선 한 분이나 패러하는 분들이 어, 제 지인들이기 때문에, 어, 특별히 에, 해서 오신 분들한테 도움을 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아, 아, 그러면 패러글라이딩이나 요 유람선이 아침에 오신 분들 시간대가 대충 어떻게 될까요?
아, 시간, 주말에는 이제 매 시간 있고요.
어, 아침 시작하는 시간.
예, 그리고 패러글라이딩 같은 경우는 악천후가 아니면 이제, 에, 항시 수시로 이제 운행을 하고 있고요.
음, 그럼 아침 지금도 지금 이 시간에도 가능합니까?
아, 패러글라이딩은 이제 아홉 시부터 시작.
예. 아, 아홉 시부터 몇 시까지?
아홉 시부터 이제 저녁 이제 다섯 시까지.
그럼 유람선은?
유람선도 이제 아홉 시부터 저녁 네 시까지.
아, 그때 이제 이렇게 오셔서 이제 티켓, 티켓을 예매해서 이용하시면 되네요.
예, 예, 예. 예, 예. 저는 이제, 예, 할인권을 이제 할인을 해드리는 거니까, 아, 도움을 드리려고.
음, 음, 그, 원- 그럼 그 할인권 같은 경우는 뭐 이용 날짜가 따로 정해져 있습니까?
음, 이용 날짜는 정해져 있는 건 아니고, 네, 에, 수시로 이제 제가, 에, 필요한 분들한테 이제, 에, 말씀하시면, 예, 그렇습니다.
그날, 아, 아, 그러면 그 할인권을 받으면 언제든가 사용이 가능하네요? 아, 그렇네요.
네.
그리고 저 또 한 가지 요즘 상당히 코로나 때문에 좀 어려운데 우리 단양은 좀 어떻습니까?
예. 네, 이것도 뭐 물론 마찬가지로 코로나 때문에 많은 타격을 받고 있죠. 네. 에, 물론 타 지역에 비해서는 덜하지만은 그래도 정말 많은 상가들, 많은 그 사람들이 관광객이 오다가 많이 줄었습니다.
어,
그래서 여러모로 어려움이 많습니다.
아, 그럼 앞으로 좀 많은 우리 저 관광객들이 찾아주길 바라야 되겠네요.
예, 감사합니다.
그죠?
그렇게 해주시면 더욱 진짜 어, 감사하고, 어, 단양에 오시면 항상 아, 단양은 인프라는 잘 돼 있습니다.
음.
모든 관광이라든가 또 쉬어갈 수 있는 힐링 장소라든가 아, 오토 캠핑 장소부터 없는 게 없어서 어, 많은 분들의 예, 정말로 어, 요새 코로나로 숨 못 쉴 때 아닙니까? 이럴 적에 오셔서 힐링도 하고 어, 모든 어, 건강에 도움이 돼 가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오늘, 어, 이 단양에 대한 많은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끝까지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노루모이센이 아침을, 어, 단양에서 먹고 지금 도담, 도담 삼봉에 와서 지금 잠깐 영상에 한번 담아보려고 하는데요. 주변 풍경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 와, 여기 지금 도담 삼봉에 살고 있는 녀석들이라고 하네요. 우리 여기 또 먹이를 주러 오신 분이 계시는데, 와, 아까 맞네. 어휴, 이 녀석들 보십시오. 먹이 갖고 오니까는 그냥, 안녕.
먹어.
안녕, 안녕. 아이고야.
이렇게 매일 이렇게 가져다 줍니까?
네.
아, 그래서 어디 개인입니까? 아니면 군에서 개인이 하시는 거요?
개인이에요. 네.
아이고야.
저거 먹어.
음.
삼새가 저거 먹어.
있잖아, 저 있잖아. 욕심 많네, 그럼. 야, 이렇게 매일매일 먹이를 이렇게 갖다 준다고 하네요. 노루모이선이 단양 팔경 중 도담 삼봉을 지금 영상에 담았는데요. 석문 쪽으로 이동을 해서 영상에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계단이 아주 상당히 높은데요. 석문 쪽을 단양 팔경 중에서 다들 많이 알고 계시겠지만은 또 와 보신 분도 계실 테고요. 노루모이선이 그래도 단양을 왔으니까 단양 팔경 중 이경은 영상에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계단이 상당히 가파르네요. 여기 올라오니까 전망대가 하나 있는데요. 와, 지금 멧돼지 쫓는다고 뻥뻥 소리를 갖다가 하느라고 영상에 오디오 쪽에 아주 불편한 소리가 들어가는데 양해 바랍니다. 내가 시골이다 보니까 낮에는 멧돼지가 안 오는데 멧돼지 쫓는다고 저 폭약을 터뜨려 가지고 소리가 뻥뻥 소리가 나네. 전망대에서 내려다본 전경입니다. 석문이 여기에 계단 끝난 지점에서 오십 미터 전방에 있다고 되어 있네요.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석문이군요. 아하, 이게 산이 돌로 이렇게, 아, 구름다리처럼 돼 있는 곳이네요. 아하, 이게, 이게 석회암이다 보니까 여기 지금 바위가 이렇게 끓였나 본데요. 이쪽으로는 더 이상 이제, 어, 진입이 불가능하고요. 아, 여기서 보니까 저 마을이 이렇게 배경이 보이는데요. 여기 보니까는 우리 왜 이렇게 연상하면 되겠네요. 그 도시에서 외곽으로 나오다 보면 동물 이동 통로 있지 않습니까? 위에. 그런 형상으로 이렇게 돼 있는데요. 위쪽으로 사람이 이동이, 이동을 하기는 약간 좀 불안할 것 같고, 사람 뭐 한두 사람 가가지고는 이게 뭐 크게, 어, 위험하지는 않을 것 같고요. 많은 사람이 왔다 갔다 하면 위험할 수도 있겠네. 어, 노루모이센이 오늘 석문 쪽까지 와서 영상에 담아봤는데요. 이곳을 와보신 구독자님이나 시청자분들은 계실 텐데요. 또 혹시 이곳이 접근성이 좋지 않다 보니까 또 못 오신 분들을 위해서 노루모이센이 영상으로 담아서 보여드리기 위해서 지금 여기까지 왔습니다. 도보로 한 십 분 정도, 남자 그룹으로 한 십 분, 여성이 동반하면 조금 더 걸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계단이 많기 때문에 무릎이 좋지 않으신 구독자나 시청자분들은 조금 지양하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 폭약 소리 때문에 약간 오디오에 조금 듣기가 거북한 점이 있겠는데요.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농촌의 멧돼지 쫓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거니까 양해해 주십시오.
지금까지 단양 팔경 중 이경을 구경하셨는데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